물.
자, 승리를 거둔 우리 김현우 선수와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어, 현재 지금 케이엠엠에서 계속해서 무패행진, 전승행진 이어나가고 계신데 비결이 뭐가, 뭐가 있을까요?
어, 궁금하다.
그냥 하루하루 더 강해진다는 마음으로
어,
어.
꾸준히 운동하고 있습니다.
손오공,
아, 이거
어,
손오공이네.
이거 이거
모범생인데요.
오늘 좀 경기의 느낌은 어땠어요?
그거잖아요. 예습 수능 수능 만점자 예습 복습 철저하게 했다.
왜냐면 강자들끼리의 대결이기 때문에 저희는 좀 치열하게 진행이 될 걸로 좀 내다봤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피니쉬가 좀 빨리 났어요. 어떤 식으로 좀 전략을 짜고 진행을 하신 건가요?
어, 상대방 주먹이 좀 묵직할 거라고 생각해서 한 방 한 방이 좀 크게 느껴질 것 같아서 그것만 좀 잘 대비하고 저 하는 거 그냥 하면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
어. 자, 어, 사실 이 오늘 대회를 하기 전에 그 저희가 자료를 검토를 하면서 정용준 대표님이 현재 라이트급 타이틀전에 가장 가까이 가 있는 분이라고 어, 설명을 해주셨어요. 근데 또 오늘 자리매김을 더욱더 확실히 했는데 타이틀전에 대한 각오 혹시 한번 저 챔피언한테 메시지라든지 아무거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
생각을 안 하셨나?
만나게
네.
어,
된다면 저는 제 할 것만 하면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어, 알겠습니다.
어,
수고하셨어요. 축하합니다.
너무 그 교과서적인 모범생의 답변이.
네.